안녕하세요. 클래시 오브 클랜 콕콕 쪽집게 학원에서 심화반 수업을 맡은 잠태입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수업은 마을회관 11레벨의 대표 공격 조합 중 하나인 퀸힐광부 조합입니다. 우선 이 조합 유닛으로는 힐러 5개, 광부 17개, 슈퍼해골 돌격병 4개, 베이비 드래곤 2개, 해골 비행선 5개, 마법사 2개, 아처 3개를 준비해주시고 시즈 머신은 시즈 훈련소를 챙기시면 됩니다. 마법으로는 분노 2개, 힐 2개, 얼음 2개, 독 1개를 챙겨주시고 클랜성 병력은 호그 7개와 힐 마법 1개를 챙기시면 됩니다. 이 전략의 핵심은 독수리 포탑 선정리입니다. 퀸힐로 독수리 포탑을 정리하고 반대편에 킹으로 길 정리를 해서 벽 안쪽으로 광부길을 만드는 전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 조합을 사용하기 좋은 상대 배치의 특징으로는 독수리 포탑을 퀸힐로 쉽게 정리할 수 있는 이런 배치가 있고, 상대하기 까다로운 배치는 독수리 포탑을 퀸힐로 정리하기 힘든 이런 배치가 있습니다. 이렇게 까다로운 배치는 길 정리 유닛이나 마법, 시즈 머신을 변경해서 배치에 맞는 퀸힐 광부 조합을 새로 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자, 이제 실제로 연습을 해볼까요? 이 3시 쪽, 멀티 쪽에 퀸을 넣어주면은 독타랑 클랜성 병력을 잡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기 때문에 3시 쪽부터 퀸힐을 시작하겠습니다. 2시 쪽과 4시 쪽 길정리도 해줘야 되겠죠? 일단 베이비 드래곤으로 2시 쪽과 4시 쪽 길정리 해주고요. 그리고 퀸을 3시로 넣어줍니다. 그리고 힐러 넣어주고 슈퍼엘프 넣어주면서 일단 벽 열어줍니다. 이러면 퀸이 멀티 쪽으로 들어가거든요. 12시 쪽에 홀이 있죠. 이 홀은 체력이 높기 때문에 법사 한기 넣어줍니다. 이렇게 미리 정리해주는 게 좋아요. 그 다음 퀸 체력을 좀 지켜봤다가 좀 많이 아프죠? 이때는 분노 한번 넣어주면서 독마법 넣어주면서 분노 넣어주고 한번 얼려줍니다. 헤드헌터가 나오면은 못 버티거든요. 그리고 다시 슈퍼엘프 넣어주고 슈퍼엘프 다시 한번 넣어줍니다. 이러면은 퀸이 위쪽으로 가겠죠? 이제 킹 넣어주고 시즈 훈련소 넣어주면서 광부 다 넣어주고요. 그리고 워든 넣어줍니다. 이렇게 퀸을 3시 쪽으로 긁으면서 위쪽으로 올라가도록 만드는 게 포인트고, 그 다음 광부가 이렇게 쭉 한 바퀴 돌아가는 그런 형태거든요. 여기서도 퀸이 죽어도 상관은 없어요. 왜냐면은 힐러가 광부한테 붙을 거기 때문에. 퀸 죽었죠? 그래도 힐러가 지금 광부 쪽으로 옵니다. 그 다음 위쪽이 많이 아프니까 한번 얼려주고요. 그리고 여기서 힐 마법 한 번 더 들어가야 되는 게 폭탄 타워가 있죠. 힐 마법 한 번 더 들어갑니다.
그리고 아직 Warden 스킬도 사용 안 했고 뭐 병력 엄청나게 많이 살아있죠. 자, 골렘 두 개도 넣어주고 아처도 이렇게 하나씩 넣어줍니다. 퀸힐 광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독타부터 먼저 정리하는 게 정말 최우선적이고요. 한 바퀴 돌리는 형태로 정리하는 그런 공격이라고 보면 됩니다. 이번에는 독타 정리하기 정말 힘든 위치에 있는 그런 맵인데 퀸 사정거리를 활용한 그런 설계로 진행을 할 겁니다. 한시 쪽으로 퀸을 넣어주면서 힐러 넣어줍니다. 그리고 11시 쪽으로 Baby Dragon 넣어주면서 길 정리해주고요. 이렇게 하면은 퀸이 아처타워 치면서 밑으로 내려오겠죠? 그렇게 치도록 유도하는 그런 설계고요. 계속 지켜봅니다. 앨리스 저항수 정리하고 그리고 장인집 정리하고 아처타워까지 정리하면서 이제 밑으로 보죠. 자, 그 다음 Baby Dragon 넣어줍니다. 이 장인집 쪽으로 넣어주면서 길 정리 좀 해주고요. 그리고 분노 넣을 준비, 분노 한번 넣어주면서 이제 슈퍼엘브, 그리고 메인 병력도 들어올 준비를 바로 합니다. 킹 넣고 시즈 훈련소에 광부 다 넣어주고요. 그냥. 그리고 Warden 넣어줍니다. 그리고 슈퍼엘브 한번 더 넣어주면서 안쪽부터 열어주는 거죠. 이렇게 끊으면서 계속 넣어줘요. 그 다음 싱글도 한번 얼려주고 클랜 선변은 나오니까 독마법 넣어주면서 헤드헌터 한번 얼려주고요. 그다음 킹 스킬, 그리고 이 공간에 한번 힐 마법 넣어주면서 메인 병력 좀 살려주고 퀸으로 독타 정리 들어갑니다. 이렇게 지금 동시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 설계 약간 손이 좀 빨라야 되고요. 자, 안쪽으로 들어왔을 때 여기서 그냥 바로 Warden 스킬, 그 다음 폭탄 타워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힐 마법, 퀸 만나죠? 여기서 그냥 분노도 한번 바로 넣어줍니다. 그리고 멀티 쪽에 다시 한번 힐 마법. 이러면은 광부 다 살아남거든요. 거기다 퀸 살아있고 뭐 다 남아있죠? 자, 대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벌룬 한 개씩만 넣어주면 정리되니까 이런 형태로 넣어주고요. 그리고 대포 정리됐을 때 법사 한 기 넣어주면서 이제 시간 단축을 좀 해줍니다. 이쪽에도 법사 한 기. 이러면 지금 거의 다 정리됐죠? 오늘 소개해드린 퀸힐 광부 조합의 핵심은 독수리 포탑 선정리고 퀸힐로 독수리 포탑을 쉽게 정리할 수 있는 배치에서 사용하면 좋습니다. 공격 시 유의해야 하는 부분은 첫 번째, 퀸힐 투입 전 양사이드 길 정리, 두 번째, 클랜선 병력이 뭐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클랜선 병력이 나오기 전 얼음 마법과 독마법을 미리 사용할 준비를 해야 한다는 점, 세 번째, 광부를 넣기 전 킹과 시즈 훈련소로 미리 길 정리를 해야 한다는 점, 네 번째, 웬만하면 광부는 1분 30초를 넘지 않는 선에서 투입하는 점, 이렇게 총 4가지입니다. 모든 클오클 유저분들이 완파하는 그날까지 배우고 싶은 컨텐츠가 더 있다면 자유롭게 댓글 남겨주시고, 그럼 다음 수업에서 뵙겠습니다.